반갑습니다. 이건 내 겁니다.
아, 그래요. 좋네요.
오늘 사실 그 명나라 관요 이야기해야 될 자리인데 하여튼 뭐 어쨌든 잘 오셨습니다.
네. 네. 예. 예.
어? 잘 오셨고 오신 김에 내가 명나라 때 관요를 오늘 몇 가지 풀어서 설명을 할 건데 같이 대반이 돼가지고 또 보고 검토도 하고 그렇게 합시다.
예.
우리 같이 공부 해왔잖아 그동안에.
예. 네, 예. 예.
예? 어디 것 같아요?
어, 명초 홍무 연관으로 보여집니다.
잘 보시네. 공부 많이 하셨네. 좋지요?
네.
다 박살났잖아요. 깨져가지고.
그러니까요.
응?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내가 출토라.
출토로 된 거죠.
이거는 경덕진 의기창에서 출토한 것 같아. 내 느낌에. 상태도 조금 안 좋고 하거든.
네.
무덤에서 출토한 거 절대 아니야.
네.
무덤에서 이렇게 어지럽게 떨어지고 깨지고 뭐 뚜껑이 날아가고 이런 거 없단 말이야. 이게요.
네.
제목이 좀 깁니다.
예.
어서 오세요. 경덕진
네.
청화백자, 청화백자잖아요.
예.
이거 소마리청입니다.
예. 예.
전지화회문이거든요.
전지화문.
저는 이 보세요. 저는 뭐냐, 얽히고 설킬 전자입니다. 이 전자.
예.
어?
예.
이거 보셨죠? 책에서 한 번씩.
예.
가지지자. 이 덩쿨이 엉키고 설키고 한 거란 이게.
네.
그러면서 화회문이잖아요. 화가 뭐야?
꽃.
꽃이 있고 풀이 있고, 어?
네.
그런 집병이야. 집은 잡을 집자입니다.
네.
이래 잡는 거.
예. 예.
잡고 이래 하잖아요.
다른 이제.
따르잖아요. 집병이야. 그래서 경덕진에서 소조했는 구웠는 청화백자 전지화회문 집병이거든.
네.
이름이 이렇게 길단 말이야. 여기 보면은 위에 보불문이죠.
네.
파초문이죠.
네.
그렇잖아요.
예. 전지문.
요게 딱 이거는 고사리처럼 생긴 넝쿨문이에요.
음.
그 다음에 뭐야? 화회문 꽃이잖아요.
화해.
어? 이거 견장문입니다. 어깨 견자, 글자 장자.
예, 예, 예.
어? 우리가 와 군대에서 계급장 이거 있잖아.
예, 견장 찬다고 하죠.
견장장, 어? 견장문이거든. 그러면서 어깨는 견장문이고 몸통은 뭡니까? 모란이잖아요.
전지문화. 네.
어? 부귀 영화를 나타내는 모란이잖아요. 그죠?
예.
그 밑에 이제 또 내려가면 뭐요? 운수문이요. 운수문.
예.
요거 보세요. 구러문자.
아, 예, 예. 운수문, 예.
운수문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뭐요? 파도문이잖아요.
파도문, 예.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굽부터 시작해가지고 정강뼈부터 시작해 몸통, 어깨, 목, 머리 쪽이야. 뿐만 아니라 집병하는데 잡는 자루도 보세요.
이거 손잡이.
안쪽까지 다 씌워.
그러네요.
운수문이 있잖아요.
예.
여기는 또 보면은 단추가 이렇게 있어요.
예.
있으면서 단추가 집었는 처럼 있으면서 문양이 이렇게 쫙 올라가죠.
아,
그죠? 이건 물뿌리 쪽도 보세요. 밖으로는 연화문이요.
예.
이 연꽃입니다. 다시 보면은.
아,
예. 그러면서 이건 보세요.
예. 파도문도.
보불문, 파도문, 쭉 나와요. 그 안쪽도 있지, 바깥쪽도 있지.
그러네요.
예?
예. 그러면 이런 정도면은 관유로 봐야, 아, 이건 관유로 봐야 되네요.
관요는 원래 빈틈이 없습니다. 빈틈이. 당연하죠.
예, 예.
그래서 명나라 관요의 홍무 연간,
네.
홍무가 1368년에서 1398년까지 30년간 재위를 했는데, 이분이 그 개천에서 용난 케이스잖아요.
네. 네.
예. 엄청 못 살아서 17살 때 부모가 다 돌아가시고, 전염병에 의해 가지고.
절생활, 절생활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 25살에 또 뭐냐 하면 자기가 절에 있다가 도저히 춥고 배고파가 돼 탁발성으로 댕기다가 어디 하냐면 그거
흥건적.
<laughs> 홍건 군인들 배에 들어가 가지고 체격도 좋고, 책임감도 있고 사람이 정의감 있고 바르고 일하니까 승승장구해가지고 거기 있는 총대장이 자기 양딸을 이 사람한테 줬어요.
예, 흥건적. 아, 아,
홍무의 본명은 알죠? 주원장이라고.
주원장에.
어릴 때 이름 주팔이라.
음,
여덟째 아거든.
음,
아가 그 집에서 옛날에는 아들 되는 대로 많이 낳았잖아요.
예, 많이 나왔죠.
그런 사람이 승승장구해가지고 하여튼 정권을 잡았으니까 카리스마가 있고 이래요. 이 사람이 초기에는 아주 백성들도 기강을 바로 잡는다고 혹독하게 다스리고, 특히 벼슬아치들은 꼼짝 말아라. 그죠? 그런 정도로 잔인하게 뭐 사람들 죽이고 바짝 겁을 줘야 따라오잖아요. 대충 퍼석하게 하면, 왜냐하면 자기가 약점이 있으니까 배운 거 없죠. 좋은 가문에서 못 태어났죠. 그 중국 역사상에 보면은 농민 출신, 형편없는 농민 출신으로서 대권을 잡아가지고 천하를 통솔한 사람이 한고조 유방하고 촌놈이거든. 행비는 없거든. 항우는 귀족이잖아요. 근데 행비는 없으면 그게 어떻게 해가지고 정권을 잡았단 말이에요. 주원장이도 마찬가지로. 형편없이 가난한 집에서 절에 가가지고 밥이나 한 술 얻어먹으려고 나무하고 밥 해주고 뭐 이래 내 신세가 와 이래 된다 탄식하고 이래 살았는데 워낙 그때도 못 살았으니까 절에서 도저히 안 되겠다. 네가 탁발성으로 나가 여기 있는 중들 다 나가라. 나가가 너기 목탁을 두드리는 그냥 벌어먹든지 절에 이제 기대지 마라. 또 절에 줄 게 없다.
행자승, 행자승.
그렇지. 그렇게 댕기다가 이 사람이 저 백년경가 하는 거 있었어요. 그때 백년경가 뭐 내가 정확하게 모르겠네.
아, 중국에서.
거기에 들어가 갖고 세상 이치를 이제 배운 거예요.
음,
탁발성을 하면서 전국으로 돌아다니면서 밥 얻어먹으러 다니면서 세상 인심과 세상 이렇게 살아가면 안 되구나. 지금까지 우물 안에 개구리였는데 이 동네 저 동네 온 천지 전국 각지를 다니다 보니 세상 인심을 잃고 어떻게 하면은 사람을 다스려야 되겠다는 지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된 거야.
아,
한고조 유방이 뭐 어디 한나라 세울 줄 꿈이나 꿨어요.
맞아요.
항우 정도 되면은 원래 귀족이니까 자기 삼촌 저 항량하고 같이 어불러 해가 그 사람이 천하를 통일할 줄 알았지. 그러니까 항우가 너무 오만해가지고 뺏긴 거야, 이 촌놈한테.
네. 음,
그러니까 중국 역사상에 아주 농촌 출신으로서 참 비참하게 살다가 대권을 잡아 천하를 다스린 사람, 이 주원장이라는 사람하고 한고조 유방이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격이 있다 보니까 이 사람이 좋아한 게 뭐냐, 유리홍을 좋아했어요.
음,
왜냐하면 비천한 가정에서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이 컸잖아요. 하인신 거야.
아,
그러니까 유리홍 고급스러운 거는 좋아해가지고 초기 유리홍이 잘 안 돼요, 기술적으로.
예,
왜냐하면 유리홍은 반드시 두 번 굽습니다. 처음에 백자에다가 청화를 씌우려가 1차 굽고 1300도까지 올라가요.
예, 예.
그 다음 두 번째 유리홍은 뭐냐면 동홍유잖아요.
네,
구리에서 추출하는 거니까. 그런 거는 한 800도만 올라가면 다 날아가 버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안에 불을 다 꺼야 되니까 두 번째 구울 때는 그 조절로 잘해야 돼. 요즘에 저 가스가마가 아니잖아요.
네.
온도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실패를 이 보세요.
여기
색깔이 변색이 왔네요. 예.
그죠? 이건 뭐 같아요? 유리홍.
유리홍하고 청하고 섞어져 있는 것 같아요.
청화에다가 유리홍을 때렸는데 다 날라가 보잖아요. 그 흔적이 여기 있잖아.
예.
그죠?
예.
이게 이제 다 깨져서 입술도 깨지고 다 깨졌지만 그 전체적인 형태는 다 남아있죠.
제가 봤을 때는 뭐 어떻게 유약이 토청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건 소말리청에 가까운 건가요?
노노 소말리.
아, 제가 알고 있기로 소말리청은 조금 더 청색기에 좀 많이 띄고 있다는 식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토청은 명나라 중기 이후에
아, 예,
강서성 쪽에서 절강성에서 처음 발견해가지고 시작한 거예요.
예, 예,
그 이전에 원대 이런 데는 뭐 이게 어디서 우리가 있다는 거 몰라. 그러니까 워낙 수입하면 비싸고 가져오는데 시간 걸리고 이러다 보니 우리는 없겠는가 이 넓은 천지에 찾아낸 것이 절강성에서 찾아낸 거예요.
예,
명나라 중기 이후입니다.
예,
성화연제 이후. 그렇게 하셔야지. 이때는 없어.
음. 아, 워낙에 유약이 비쌌으니까 그때는. 예,
이제 물론 이 기물이 다 파손이 되고 금이 가고 이런 것도 있지만 결정적인 거는 이 보주형 뚜껑이 없단 말이야.
예,
보주형 뚜껑에 이게 이거하고 묶어가지고 할 수 있도록 돼가 있는데 그걸 못 찾은 거야.
예, 묶어가지고 연기 떨어지지 말라고.
내가 이거
뚜껑 있으면 이제 유괴 주자 병이죠.
그러니까는
참 너무나 좋은 물건인데 깨져서 안타깝네요.
좋지 뭐.
예, 완전히 관요급인데.
자, 그렇게 이렇게 금이 가고 때로는 파손이 되고 결손된 부분이 있고 해도 전체적인 느낌은 어때요? 눈이 시원하잖아요.
예,
진품이란 게 원래 이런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진품은 아만 두고 봐도 항상 가슴이 서늘하고 눈이 시원하고 좋은 거, 그게 진품이에요.
예, 아무리 봐도 질리지도 않고요.
그럼요.
보면 볼수록 감동이 있죠.
아, 깨진 거 뭐 좋겠어요?
예,
깨지고 구멍이 났는데도 좋잖아요.
네, 예,
그래서 내가 사실은 이런 거는 뭐 팔라고 생각하면 돈도 안 되는 거예요. 다 깨진 거 누가 사겠어요? 그러나 좋은 자료니까 내가 아끼면서 두고 두고 즐기는 거예요.
네, 예, 예.
이런 데.
오늘 제가 이 안쪽에 그 청화로 이렇게 시유가 된 거 제가 오늘 처음 봤네요. 다른 것들은 보통 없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참 새로운 걸 봤습니다.
우리 고려 청자도 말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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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흑백상감 좋은 거 있잖아요. 자루에 물뿌리에 다 영락문이든 다 있습니다.
아, 예,
자시 보면 우리가 자시 안 봐서 다 있습니다. 왜?
예, 예.
그것이 다 중국 거 보고 본뜬 거거든.
아,
중국 여주에나 여욕 가마태 기물들 보고. 근데 이제 명나라 때쯤 내려오면 더 정밀하게 처리되지.
예.
하여튼 오늘 좋은 물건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니, 난 이런 것만 마음이 푸근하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그림도 그려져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다른 것에 비해서 좀 특이하고 굉장히 좀 귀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깨진 것이 좀 안타깝고 그런데 좋은 도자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런 말이 있잖아. 깨져도 좋아.
네,
비틀어져도 아름다워. 뭐 그런 말 있잖아. 불완전의 미가 있거든.
맞습니다.
좋죠. 견장은 이거 드뭅니다.
네, 예.
이 문양은 진짜 그렇다.
원래 이제 견장 이게 이제 원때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홍무 때 물건은 그렇게 흔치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예.
원나라 때 기물은 명나라 때 와서 다 파손됐어요.
아, 전쟁통에.
왜냐면 원이. 그러니까 이 주원장이라는 사람이 북방민족이 다스리던 천하를 중화민족이 다스릴 수 있도록 만드는 위대한 영웅이잖아요.
예.
그 당시에.
그러니까 원을 좀 많이 싫어했겠죠.
아, 그렇죠.
예.
원은 인도의 카스트 제도면 주로 계급이 말이요.
네.
한 4, 5단계 있어요.
아,
그런데 뭡니까? 한족이 제일 꼴찌라.
음,
오히려 뭐 티베트라든지 이런 데 있는 사람들 한 3등쯤 가고, 어?
아하,
원나라가 유목민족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거하고 같은 이 북실크로드를 통해서 쫙 가는 키르기스탄 저쪽 사람들, 유럽 사람들이 오히려 한 3위쯤 가고, 이거는 저 명나라 사람들은 인간도 아니야.
음, 예.
짐승처럼 되었으니까.
아하,
사람 아니야. 전부 노예고, 단 한 인간이라고는 벼슬은 아예 쓰지도 안 하고.
음, 예.
그러니까 그 얼마나 한이 맺히겠어요.
한이 맺혔겠네요.
예?
예.
원나라가 98년간 통치를 했는데 근 100년 가까이 한족들이 얼마나 서름을 당했어요.
예.
그러니까 한이 많이 맺혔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원청화나 이런 것들 많이 유실됐겠네요, 그 당시에.
다 뽀아뽀가 없어.
예. 그래서
원의 물건이라 하는 거는 아예 한 톨도 한이 없이 다 없애버리니까.
한이 맺혔겠네.
그래서 원나라 물건이 귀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원청화 보면은 나중에서 비로소 민국 때쯤 와서야 원나라 청화를 챙기잖아요.
그렇군요. 예.
아, 이래 좋은 게 있었는데 우리가 왜 몰랐나? 그럼 원나라 때 그는 뭐예요? 본토에는 거의 없는 거야. 우리가 와 나당연합군에 의해서 백제가 파괴될 때 완전히 초토화되어 버렸잖아요.
외국에 많이 나갔죠.
문서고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래 뒤에 나중에 좀 간추리긴 했지만 마찬가지라.
맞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파괴되어 버리다 보니 원청화가 뒤늦게 나중에 알려진 거예요.
예.
그럼 주로 원청화는 유럽에만 있어요. 유럽에.
영국의 데이비드 병이라고 해서 이제 그 사람이 발견했다고 하죠. 예. 청말에.
수출해놨던 <laughs> 외국에 가고 본토에는 정작 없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뭐.
그래서 하여튼 오늘 이거 명나라 관요 첫 번째 시리즈를 이거 한번 봤습니다.
예. 아이고, 좋은 물건, 예.
홍무 영감 거. 예.
좋은 명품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대충 오늘 이렇게 합시다.
예.